현재 이 챔스 코인 타기로 정신이 없는 피파4의 이적시장 상황 속에서 몇 시간 뒤면 찾아오는 3월 1일, 그렇다, 멤버십 갱신 원스톱 payback과 함께 현존하는 구매 제한 패키지 수요가 폭발할 예정이다. 만약 이 사건들이 발생한다면 가격 떡락이 거의 확실시되는 이 챔스 매물이 있으니 바로 1, 200억대의 금카 코인 매물들이다. 가격 1대장인 이 챔스 같은 경우 top price pack에서 등장할 확률이 적기에 가격 형성이 완전하지 않았던 챔스 출시 당일보다 공급될 가능성이 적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최근 패키지로서 잘 뜨는 금액대 선수들은 조심해야 한다. 또한 이 선수들의 오버롤 가격을 살펴보면 현재 재료가 가격인 매물들이 하나도 없다. 3월 1일 이 상자가 대거 풀린다면 가격 타격을 가장 받기 쉽다고 할 수 있다. 하지만 이러한 매물 중 몇몇 매물을 제외한다면 버닝과 같이 진행되는 강화데이 때 인간 강장 매물로서 효율이 떨어지는 강상태이므로 3월 1일 오후부터는 가격 회복을 할 것이라 판단된다. 결론 말하자면 위 매물과 비슷한 오버롤 가격대 선수로 코인을 탄다면 지금 사지 말고 3월 1일 새벽 점심때 구매해라. 안전하게 구매하고 맛있게 돈 벌자.